명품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카리아노 24K 금장시계 4in1. 골드빛 고품격 클래식 스타일링에 가죽밴드로 교체하면 캐주얼한 느낌. 화려한 보석 베젤로 아름답게. 24K 금장 빗살 베젤로 중후하게. 네 가지 느낌, 네 가지 연출. 그래서 4in1. 명작의 품격 카리아노 24K 금장시계 4in1.
야, 명품 중에 명품 카리아노 24K 금장시계가 4in1. 시계 한 개 구매해서 네 가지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열렸습니다. 격식을 차리는 곳에서는 금장, 골프나 야외 나들이 가실 때는 가죽 밴드. 기분에 따라 상황에 따라 교체해서 사용하세요. 그런데 가격 믿기지 않습니다. 가죽 밴드 두 가지 베젤 모두 다 선물용 박스 포장까지 다 해서 이 모두를 드리는데 이 가격, 시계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신다고요? 하지만 4in1의 특별함을 가진 시계, 야광 시계판과 바늘을 설계한 시계라면 하나쯤 더 갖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장만해 보십시오.
시계 심장 세이코 무브먼트로 멈춤 없는 정교함. 기존 얇은 글라스와 달리 고열 처리 특수 고강도 글라스로 망치로 쳐도 깨짐없이. 빛의 절정 반짝이는 화려한 베젤. 남성용 40개, 여성용 30개 큐빅 삽입. 여기 베젤을 살짝 돌려 빗살무늬 24K 금장 베젤로 바꿔만 주시면 보다 중후한 멋. 시계 헤드부터 몸체, 밴드까지 all 24K 골드 도금의 고급스러움. 이제 야광 기능 있는지 반드시 꼭 확인하세요. 문자판에 고급스러운 rhinestone 시간 표시, 시간과 바늘의 야광 표시. 낚시나 야간 활동에도 시간 확인을 쉽게. 날짜판에 볼록 렌즈로 더욱 편리하게.
24K 금장밴드랑 가죽밴드까지 느낌 따라 바꿔가며 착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쏙 들어요.
상기압 생활 방수로 샤워하거나 물속에서 사용해도 전혀 이상 없는 고기능 방수. 시계가 낡아 새로 장만하고 싶은 분도 망설임 없이 선택은 하나. 귀한 만남인 24K 금장 밴드. 캐주얼 의상에는 가죽 밴드. 화려함을 원할 땐 보석 베젤, 단아함을 원할 땐 빗살 24K 베젤. 네 가지 느낌을 단 하나로 카리아노 24K 금장시계 4in1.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면 기존가 16만 9천원에서 폭탄 인하가 59,800원, 한 달 19,934원에 두 세트 구매 시 감수 진주 목걸이 증정. 11만 600원.
이야, 말도 안 되는 혜택이라 느끼셨죠? 하지만 진짜 오늘은 가능한 혜택입니다. 어떻게 이런 품질에 품격에 이런 가격이 가능하냐고요? 절대 주목하셔야 됩니다. 품질 비교해 볼수록 뛰어납니다. 몸체 전체가 24K 금도금, 화려한 라인스톤 문자판에 시간과 바늘에 야광 기능을 넣어서 한밤중에도 와우, 훤히 잘 보입니다. 거기다 정교한 무브먼트에 고열 처리 특수 글라스로 두께 자체가 틀립니다. 자, 보세요. 강한 충격에도 떨어져도 깨지지 않는 강력함. 제일 좋은 것은 역시 4in1. 24K 금도금 시계줄, 가죽 시계줄, 그리고 보석 베젤과 빗살무늬 베젤. 네 가지 느낌, 네 가지 연출로 시계 4개를 구매하시는 기분. 이 가격에 이런 구성 보셨습니까?
사랑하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선물. 결혼 기념일에도 고마운 분께 선물하거나 부모님 선물로도 손색없이 고급 박스 포장으로 격식 있는 선물용.
요즘 시계 없는 사람 없잖아요. 카리아노 시계는 가격 싸지, 품질 좋지, 안 살 수가 있겠어요? 거기다 한 달 무료 체험까지 해주니까 얼른 구매했죠.
카리아노, 명품의 격은 다릅니다. 하나, 시계의 심장, 고급 무브먼트. 둘, 삼기압 방수로 안심 사용. 셋, 남성용 40개, 여성용 30개 협의. 보석 베젤로 명품다운 스타일. 24K 도금 빗살무늬 베젤로 바꿔 끼울 수 있어 다양한 스타일링. 넷, 문자판, 시계바늘 모두 야광 처리. 다섯, 날짜 확인도 편리하게. 여섯, 두꺼운 특수 글라스로 깨짐없고 긁힘없는 탄탄함.
야광판이 있어서 밤중에도 시간 확인이 너무 쉽고 편해요. 이 금액에 이런 품질의 시계는 내 생전 처음이에요. 다들 엄청 비싼 시계 샀구나 하고 부러워해요.
세상에 없는 단 하나의 품격. 귀한 만남인 24K 금장 밴드. 캐주얼 의상에는 가죽 밴드. 화려함을 원할 땐 보석 베젤, 단아함을 원할 땐 빗살 24K 베젤. 네 가지 느낌을 단 하나로.
오늘 구매 고객 전원 30일 무료 체험 찬스, 3개월 사이에 문제가 있으면 새 제품 교환해드리는 보증 찬스, 3년간 100% 무상 AS 보증까지 30일, 3개월, 3년간의 333 혜택. 오늘 절대 놓치지 마세요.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면 기존가 16만 9천원에서 폭탄 인하가 59,800원, 한 달 19,934원에 두 세트 구매 시 담수 진주 목걸이 증정 11만 9,600원.